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던전앤파이터 프로게이머 안성호라고 합니다.
성호님, 저희 구면이잖아요.
네, 그렇죠. 거기서 봤었죠.
아, 저 일하던 펍에서?
대림동 그렇죠.
그죠? 그때보다 실력이 좀 많이 더 늘으셨나요?
솔직히 토너먼트 같은 경우에는 실력이 많이 예전보다는 늘은 것 같긴 한데 헤즈업은 제가 <laughs> 뭔가 뭐 자신이 크게 있진 않네요.
그러면 혼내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박성준 프로님이랑도 친하시다고.
네, 그분한테 많이 배우죠.
이거 지시면은 뭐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 아, 뭐 뭔가 좀 걸린 게 있나요, 혹시?
저보고 선배님이라 부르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다.
제가 지면 선배님이라고 부를게요.
누나라고 부르세요.
그러면 채연 씨는 지면은 뭐라고 하실 거예요?
전 오빠라 해야죠. <laughs>
<laughs> 아, 이거 그게 뭐예요?
아니면 일단 지면은 저보고 누나라고 하세요.
어, 지면은 저는 교수님이라 하셔야죠.
교수님?
네,
제가 지면 선배님이라 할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뭐 쉬운 게임이 될 것 같네요.
<laughs>
와, 진짜 좋아요. 아이, 체크하면 저한테 맞아요. <laughs> 배팅으로 맞아요.
음.
콜? 콜이면 더 맞아야지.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만큼 따라왔다. 네, 체크를 한다. 그럼 나도 책이지.
아, 또 땡 맞으셨나요? 아하.
조심하세요. 아하, 저 지금 넛 카드가 들어왔거든요.
네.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맞아야죠. 왜 콜을 받았을까? <laughs> 얼굴 찌그러지겠어.
음. 폴드.
조심하세요.
나이스 핸드입니다. <laughs>
제 너트라 했죠, 넛.
궁금하시면 저한테 미리 말씀해 주세요. 그럼 제가 저거를 할게요. 그, 폴드하기 전에 제가 이제 저거를 드릴게요.
아, 요렇게? 저도 눌러놓을게요.
알겠습니다.
콜을 받았어? 찹인가?
에이스, 뭐야?
아!
<laughs> 찹인가 샤킹 잘 봤고요. <laughs>
<laughs> 와, 많이 넘어갔다. 큰일 났다.
아, 뭐가 큰일 나요. 해적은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있어요?
네, 있어요.
어, 진짜?
<laughs>
진짜 있어요?
어, 네, 있어요.
뽀뽀 안 떴죠? 아, 두 개나 있으시네. <laughs> 아, 오케이, 확인.
와, 이때, 이 팟캐스트로 이때, 와!
이제 아, 이 파트 있는 거잖아요.
<laughs> 와, 진짜.
<laughs>
또 그 홀덤 클럽이 저희 열렸잖아요. 주로 어디로 다니실 거예요?
네, 그렇죠. 제가 주로 다니는 데는 이제 그 j88 이번에 제휴하고 있는 거기 그 상암동 블랙포커도 자주 다니고.
아, 저도 한번 가야 되긴 하는데, 거기.
저번에 방송하실 때 그 성준이 형이랑 같이 한번 가신다고 그러는 거 한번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응. 그럼 가야죠. 가실 거예요? 교수님이라 부르셔야 돼요, 거기서.
아, 이거 콜하고, 아, 콜하고 싶은데.
아, 해요, 해요.
<laughs> 아니에요.
이거 이겨요?
아니.
<laughs>
퀴나이에요, 퀴나이. 아니.
퀴나이 콜? 아, 내가 지금 이 사람이랑 해접하는 게 맞나? <laughs>
<laughs>
아, 좀 성우님 올라오세요. 화면 밑으로 들어가겠어요.
아, 네? 아, 너무, 아, 하다가 너무 편해가지고, 아, 게임이 갑자기 너무 편해지니까.
자존심 상하는구만.
아이고, 자존심까지 상하세요.
이렇게 스냅책을 하세요.
뭐, 배팅 엄청 세게 하시네.
오 있죠? 다 보여요.
<laughs> 무서우신 분이네. <laughs> 아, 나 순간 제가 5인 줄 알았는데 6이더라고요. 에이스 6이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아쉬워하세요?
아, 로티플인데.
<laughs> 로티뿔이에요?
네, 받았으면 로티플이에요, 저.
아이고, 그런 아쉬운 말씀. 예?
저 있어요. 조심하세요.
돌아가십시오. <laughs> 올인하겠습니다.
4가 있다고?
<laughs>
4가 있어요? 나는 4 인정 못하겠어요.
오, nice call, nice call.
조심하세요. 이제 압박 들어갑니다.
내 파켓 있었네요. 고민하는 채연 씨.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진짜 고민된다.
아이고, 졸았네.
홀드.
조심하세요.
<laughs> 아, 방금 진짜 있었어요?
있죠?
아, 그래요? 아예 없는 줄 알았네.
아예 없으면 배팅 못하지, 저 보드에서.
저는 이지 올인.
올인? 콜?
오. 와! 오케이! 노텐 노잭! 제발! 오케이! 역시! <laughs> 이게 홀덤의 묘미.
열린다, 열려. <laughs>
<laughs>
와!
그래서 누가 썼던 걸 제가 가져왔어요.
디자인이요? 무슨 디자인이죠, 저게?
<laughs> 개구리인데. 아, 이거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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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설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말씀을, 조심하세요.
알겠습니다. 오, 스냅볼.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번에도 맞잡았다고?
이거는 fold equity가 거의 없다. 뭐야? 맞고 뽀뿔이 아니었네? <laughs> 와, 이런 쇼킹 나이스. 아, 아주 좋았어요.
메롱!
오이, 영웅, 만세의 영웅이신데.
아이, 맛있다. 이거 지면은 교수님 플러스 프로필 사진 바꾸세요.
No, God, please, no!
<laughs> 마음에 안 드니까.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이거 비하하시는 거예요?
마음에 안 들어.
이거 공식적으로 지금 비하하시는 부분이 약간 느껴지는데. 뭘로 바꿀까요?
제 사진으로 바꾸세요.
아, 잠시만. 그건 좀 불편하네요, 그거는.
어?
그건 좀 불편하네요. 왜요, 왜요? 어? <laughs> 하나만 오픈하겠습니다.
뭐야? 뭐?
<laughs>
뭐? 그거 뭐?
뭐, 나 많은 게 나올 수 있죠.
왜 에이스 있었어요?
보여드렸잖아요.
아, 진짜?
올인.
이거는 콜하겠습니다.
가자!
이 맞았어!
아.
아!
오, 그렇지! <laughs> 나이스! <laughs> 아, 이것이 우리네 홀덤 아니겠습니까?
아, 지금 몇 번 넘어가는 거야.
아.
다시 올려놓으면은 gutshot이 말라는데 왜 올인을 해요?
오픈 거셔서. 왜, 뭐, 말라서 이게 방법이 없으니까 올인을 하는 거죠.
아! 나도 가자.
아.
아!
과연? 야, 수고하셨습니다.
왜 난 안 돼?
<laughs> 아, 제가 운이 너무 좋았네요, 근데 이건. 저 방금 레벨업해서 60 크리스탈 맞거든요. 이거 가지고.
거기 한번 놀러 갈 때 제가 따로 연락해서 박성준 프로님이랑 같이 놀러 가요, 저희.
알겠습니다. 그때 그러면 제가 그냥 지현 씨 드시고 싶은 거 아무거나 맛있는 거 사드리겠습니다.
아웃백으로 갈게요.
이거 밥을 먹고 갈 것 같아요.
<laughs> 카드만 주세요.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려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